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성도령이에요. 음, 어떤 분들이 지금 몇 분이, 몇 분이지 뭐 그렇다고 제가 뭐 몇백 분이나 뭐 몇천 명이 저한테 문의를 주신 건 아닌데요. 그래도 좀 연락을 문의를 주신 분들 중에 어, 선생님 저 이사를 하는데 이사 갈 때 저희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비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 라고 물어봐요. 많이 문의를 좀, 좀 주셨어요, 솔직히. 어, 왜 이, 삼월 달이 삼, 사월 달, 뭐 삼, 사월 달이 오월 달까지는 이사 시즌이잖아요. 이사 시즌이기도 해요. 그래서 이사할 때 그 집 가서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저희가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없을까요? 라고 물어봐요. 그러면 저는 제일 좋은 거는 솔직히 뭐 부적으로 비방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부적, 부적 처방을 하는 게 제일 좋다고 말씀은 드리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할 수 있는 방법 좀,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리기도 했어요. 여러분들 아시죠? 저는 쉬운 것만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다는 거를요. 하기 쉬운 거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삼, 사, 오월 달에 이사 시즌이잖아. 피크고. 이때 해보시라고 지금 간단한 방법을 한 가지 가르쳐 드릴게요. 지금 여러분들이 사, 뭐 이사를 갈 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미리 집이 있으시면요, 그 집에 가셔 이사 들어가기 전이에요. 전에 어, 우리 생무 있죠. 무. 뭐, 무, 뭐 마트에서 살 수 있고 뭐 시장에서 살 수 있고 흔히 살 수 있는 거잖아. 무를 뭐 하나 내지 두 개를 준비를 하세요. 준비를 해 가지고 가셔가지고요. 이건 이사 들어가기 전에 해놓는 거예요. 최소한 이사 들어가기 삼 일 전에는 하셔야 돼요. 삼 일 최소한 삼 일 전에는 해놓으셔야 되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점 착오 없으시길 바랄게요. 그래서 그 물은 뭐 할까요? 그냥 이 뭐라 그러지? 깍두기는 정 네모나게 쓰는 거고 왜 그냥 보기 싫게 막, 막 써는, 막 써는 거 있잖아. 이거 막 써는, 뭐 그냥 막 쓸잖아요. 삐뚤삐뚤하게. 이거 뭐, 뭐, 나, 뭐 이거 뭐, 뭐라 그러더라? 제가 음식을 못해서 용어를 잘 모르는데, 암튼 왜 우리 뭐, 뭐 설렁탕집을 가든가 순대국밥집 가면 그냥 막 세모식으로 막 쓸잖아. 그런 식으로 무를 쓰세요. 썰어가지고 귀퉁이마다예요. 집 전체 귀퉁이마다, 모서리마다. 이 각집 모서리는 무조건 무를 하나씩 썰어서 놔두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집이 크면 무를 좀 많이 준비하셔야 될 거고요. 집이 작다 싶으면 뭐 오피스텔이나 원룸이라면 뭐 무 한 반 개면 될 거고, 근데 뭐 집이 좀 크다 그러면 뭐 한 세네 개 준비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이 귀퉁이마다 무를 썰어 가지고요 놔두시는 거예요. 이 뜻은 무방이라 그래 가지고요, 아무 탈 없이 아무 탈 없이 귀퉁이 귀퉁이마다 나쁜 기운을 잡아내는 거예요. 잡아내는 거. 이해하시겠어요, 여러분? 쉽잖아. 그죠? 그냥 무 사가지고 와서 그냥 막 썰어가지고 귀퉁이마다 그냥 나비두고 다니면 되는데, 근데 유의할 점은 최소 삼 일 전에 나비 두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이사 가기 하루 전날에 그냥 걷어서 치우시면 돼요. 하루 전날에. 뭐 이사 가는데 이삿짐 막 나르는데 무이, 무 막 구탱이마다 있으면 보기 싫잖아. 그러니까 하루 전에 가서 치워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야 이사 아저씨들도 편히 이사하고. 그죠? 그러니까 이 방법 이사 가시는 분들 한번 써보세요. 써보시고요. 어, 뭐 그래서라도 그렇게 해서라도 그 집이 편안하게 가시면 좋고요. 제일 좋은 건 아까 말했다시피 터가 세거나 터가 뭐 나오고 안 맞을 때는 부적 처방이 제일 좋아요. 곁들여 주시면 더 좋아요. 이사 갈 때 뭐 부적 처방하고 무방이 이거 예방하고 같이 곁들여 주시면 더 좋은데, 급한 대로 여러분들이 급하게 이사할 때는 이 무비방법 한번 써보세요. 아시겠죠, 여러분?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지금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의를 주신 거에 대한 제가 비방을 좀, 비방법을 올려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. 이 방법 한번 써보시기 바랄게요. 아시겠죠, 여러분?